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또 토요일입니다. 자, 저 제 뒤에는 지금 산이에요, 산. 예, 지금 집 옥상에 와서 찍고 있는 건데요. 어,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. 완전 봄 날씨네요. 예, 지금 영상 십 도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전복 버터구이를 하려고 합니다. 예, 활전복을 준비했는데요. 어, 회로 먹어도 되죠? 회로 먹어도 되는데 회로 먹으면 너무 많이 필요하니까, 예, 버터구이로. 그리고 이제 전복만 하면 또, 또 부족해요. 그래서 오늘도 닭 한 마리 잡아가지고, 어, 닭도 삶고, 예, 전복구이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코로나십구가 또 잠잠하다가 또 막 육백 명대, 또 어제는 아마 오백팔십 명인가? 예, 이틀 동안 육백 명 넘었다가 어저께 오백 명대로 내려왔는데, 어, 오늘 발표한 거는 아직 제가 못 봤어요. 하여튼 코로나십구 빨리 종식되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제가, 예, 버터구이, 뭐 버터구이야 뭐 특별한 건 없죠. 전복 그냥 다듬어 가지고, 예, 그냥 구우면 되는 겁니다. 네, 좀 이따가, 예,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우리 황주는 물 먹는 게 일입니다. <laughs> 맛있어? 털갈이는 언제 끝나냐? 어, 고등어 한 마리 다 먹었네. 응? 황주야, 황주, 황주야, 황주, 여기 너도 옥상 올라와 볼래? 황주, 안녕. 너 고등어 한 마리 먹었지? 너도 좀 이따가 전복 구이 줄게. 한번 먹어봐. 황주야, 여기 봐. 네, 전복입니다. 활전복. 네, 살아있는 거예요. 네. 이놈들이 전복 구이를 할 건데요. 전복 버터 구이만 하면은 많이 휘프죠. 그래서 또 방법을 하나 연구했습니다. 예. 요거만 있으면은 요거 아마 십 킬로그램도 부족할 거예요. 그래서 또 잘 써먹는, 네, 백숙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한 방제도 넣고요. 그리고 헛개나무도 넣고, 뭐 보온배추하고 어, 그 벌나무, 네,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전복이 부족하기 때문에 요걸로 좀 대체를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다 전복도 한 두 마리 넣을까요? 네. 전복도 한 두 마리 넣고, 요건 팔팔 끓여서, 그리고 요 전복은 좀 이따가 버터구이, 뭐 버터구이 다들 아시잖아요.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. 네, 버터구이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전복 버터구이는 뭐 간단합니다. 전복을 지금 다듬어서 내장은 다 끓인 데다 넣고요. 네, 버터를 좀 넣고, 요리라고 할 것도 없죠 뭐. 올려주고, 자, 그냥 뭐 다듬은 전복, 네. 활전복입니다. 냉동 아닙니다. 살아있는 거. 어, 열다섯 마리 중에 지금 백숙에다가 네 마리 넣고요. 나머지는 구이를 하는데, 근데 참기름도 좀 넣어줘야 됩니다. 참기름. 참기름도 넣고요. 소금도 좀 넣어줘야 됩니다. 소금. 뭐 간장 넣어도 되는데, 뭐 식성에 따라 소금을 넣든지 간장을 넣든지 하시면 되고요. 아주 먹음직스럽네요. 버터구이니까 버터를 많이 넣어줘야죠. 네, 거의 다 됐군요. 네.
어차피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바짝 굽지 않아도 돼요. 바짝 구우면 또 식감이 떨어지니까 살짝만 구우면 되겠습니다. 다 된 것 같아요. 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술은 옥수수 동동주. 네. 이 옥수수 동동주가 상당히 고소해요. 네, 많이 먹으면 안 되겠죠. 적당히, 네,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방 백숙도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전복도, 예, 네 마리 넣습니다. 예. 자, 오늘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. 또 내일 일요일인데, 어, 기도 열심히 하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행복하세요. 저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